Good morning 여러분. Good morning 구독자 7명. <laughs> Good morning 구독자 7명한테.
맞다.
남편이 준비해준 코스 요리. 제목 탄수화물과 단백질.
음,
맛있는 애들이 하나도 안 나오네.
음. 닭가슴살 맛있다.
이거 먹고 과일 먹으면 되겠다.
음,
지금 나가면 너무 덥지?
맛있다.
너무 또 옥수수 많다.
녹두랑?
이건 괜찮아. <laughs> 이게 원래 뭐?
응?
이게 원래 뭐?
아, 닭가슴살 원래가 아니고 전자레인지에 데펴도 되는데 맛이 없을까 봐.
전자레인지보다 훨씬 맛있었을 것 같아.
씻었어?
전자레인지보다는 굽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맛있지?
간장에 찍어 먹으면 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음, 만두가 집이
아, 이 만두가 이렇게 쪄먹는 게 더 맛있네. 그때 만두 구운 건가 이거는?
구운 거 아닌데? 음.
그러니까
노릇노릇하잖아.
나 떡국 끓였을 때 국에 물에 넣었을 때보다 맛이 더 좋아, 이렇게 한 게.
음. 그냥.
음,
아니, 만두 즙이 진짜 맛있다.
음, 음.
역시 비비고다.
잘했다. 자기가 잘했다. 맛있게. 갑자기 과일로 바뀌는 거지, 음식.
쪼글쪼글한 아파트다.
우와, 뭐, 엄청 커진 것 같다. 바람이 엄청 부는데. <gasps> 선풍기가 저절로 돌아갑니다. 오. 오늘은 저녁으로 참치 김치찌개를 할 거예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아. 여보세요?
아, 좋다.
어?
너 뭐해?
나 식탁에 앉아 있는데 왜?
식당에 앉아있어.
김치찌개 끓였어.
김치 끓였어.
응. 빨리 와.
아, 알겠다, 알겠다. 내가 지금 갈게.
어?
그래.
음.
네네네. 맛있겠다.
김치찌개입니다.
맛있겠다.
있는 반찬과 김과 먹으면 맛있죠.
침이 나와요.
잘 먹겠습니다. 저녁을 먹고 이마트로 갑니다.
동네 마트 왔는데. 근데 이건 뭐고 이건 뭐지?
작은 거, 큰 거지 뭐.
180g, 350g. 가격은 똑같네.
그래, 일단 그거 한 개 사보자.
이거 한번 볼래?
어.
니는 이 맛 알잖아. 먹어봐서.
응, 맛있지.
그래, 나도 이거 먹을게. 이건 니는 두유에 해 먹나?
그래, 같이 먹자. 어, 두개 먹으면 돼.
나는 우유에 먹어도 되나?
또 삐졌습니다.
아니 말이 내가 고르라고 했는데 내가 고르니까 또 그건 아니래.
그러니까 억울해가지고 울겠다.
이거 또 따라한다.
현미 사라. 현미 브레이크 샀습니다.
근데 왜 따라하면서 약 올려?
가자.
왜 약 올려? 다 찍혔다냐? 다시 한번 봐라.
지긋지긋해. 가자. <laughs> 오, 너가 하고 싶은 걸로 해.
이거는 그것도 양도 좀 너무 많고. 이걸로 한번 먹어봐야 돼.
난 블루베리가 좋은데. 그게 싸네. 이게라.
내 먹고 싶은 거 하는 거 맞지?
안 좋은데.
이거 할게.
그래.
고마워.
애기 칫솔, 우리 레오 칫솔 한번 사줘 보려고. 이런 도시가 있었네.
굉장히 귀엽다. 아기가 있어.
응, 응, 스크르.
그래.
미안. <laughs> 잠깐만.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꼭 그림 같다, 그림. 한국에서 사먹어 봐야 돼.